우와! 세상에! 우리가 세상에 놀러 왔잖아.
아, 정자야, 세상에. 야, 놀러 왔긴데 여기가 무슨 산은 산인데 무슨 산인지 몰라.
어, 어,
차를 우리 캠핑카 대놓고 잠을 자야 될 거 아니냐.
어.
피곤해야.
여기가 의왕, 의왕산이래.
야, 의왕산이야?
의왕산. 의왕산인데 우리가 우와!
의왕산은? 야, 의왕산은 우리 응아 해야 돼?
<laughs> 오빠 물도 안 나온다며.
야, 여기 오니까 공기 좋아서 물 나올 것 같아.
<laughs>
야,
그래요? 근데 캠핑카를 우리가 딱 세워놓고
딱 세워놓고, 야, 우리가 우리가 둘이 들어가서 뭐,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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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
우리가 오늘을 즐기는 거요. 우와, 어, 응아, 응아, 어머, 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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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어머 어머 좋겠다. 야, 한심해 좋겠다.
<laughs>
정자를 들여갖고 응아 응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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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가자.
음에 웃을까. 응아, 응아, 가자, 우리. 아, 우와, 우와, 우와.